번역시 이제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. 네, 번역시는 에즈라 파운드 시입니다. 네, 지하철 정거장에서. 네, 그리고 아까부터 이제 우리 한나님이 계속 얘기해 주시는데, 네, 사무리 도움 꼭 슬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<laughs> 저희가 지금 51번째 시간이고요. 계속 열심히 잘 해왔어요. 네, 괜찮습니다. 네. <laughs> 의견 주시면 저희가 일단 반영하고 바꿔보도록 열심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쨌든 저희 마지막 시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지하철 정거장에서 에즈라 파운드, 군중 속에서 유령처럼 나타나는 이 얼굴들, 까맣게 젖은 나뭇가지 위에 꽃잎들. 네. 오늘 되게 짧네요. 앞에 들어가는 말보다 더 짧습니다. <laughs> 번역시.
네, 고려해가지고 시간을 이게 또 길어져 버리면 또 시간이 오래 가니까.
네.
네, 네.
아, 딱 맞추셨네요, 정말. 네. 군중 속에서 유령처럼 나타나는 이 얼굴들. 군중 속에서 유령처럼 나타나는 이 얼굴들은 뭘까요, 여러분? 여러분, 군중 속에서, 많은 군중 속에서 유령처럼 나타나는 얼굴들 계신가요? 그리고 까맣게 젖은 나뭇가지 위에 꽃잎들? 아, 뭘까요? 이 의미가? 오늘 어렵네요, <laughs> 시가 근데. 네. 네, 번역시 오늘 많이 어렵네요.
이 뭔가 이제 현대 사회에 있어가지고 지하철 우리도 이걸 느껴지잖아요.
네.
지하철에서 출퇴근하는 사람, 자가용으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은 모르고, 예?
네, 네.
계속 이제 전철을 타고 이제 그 많은 사람을 뚫고 아침에 출근했다 저녁 때 돌아오는 사람들 혼자 내릴 때 거의 혼자잖아요. 출근할 때는 둘이 가는 건 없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, 네.
그렇기 때문에 혼자라는데 그 사람들이 그 수많은 사람 스쳐 지나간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요. 막 하루에도. 근데 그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하고 아무 관계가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앉아 있거나 앉아 있는 것조차도 힘들고 앉아서 가는 것만 사치처럼 느껴지고 사람이 출근 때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전철이 열리면 막 김밥처럼 막 김밥 속에 있는 것처럼 쫙 터져가지고 나오는 사람들처럼 그 사람들이 뭔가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.
네. 네.
살려고 자기 삶을 살려고 이렇게 가가지고 네, 노예처럼 일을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일을 일자 자기 식구들을 살리기 위해 가지고 그런 것들이 그 자기라는 것을 완전 잃어버렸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영원히 나간 거죠.
그쵸. 네. 네.
어, 어?
<laughs> 네.
영원히 나간 거죠. 이제 친구라고 회식이라도 있으면 눈이 반짝반짝거리는데 그런 게 없으면 이제 회사 사람과 회식하는 거랑 또 친구랑 회식하는 거랑 완전 틀리잖아요.
네, 맞아요.
또 회사에서 강제적으로 회식하는 거는 너무 너무 싫고.
그쵸. 예. 맛이 없죠. 예.
근데 이제 이 전철이라는 문화가 이게 우리나라는 엄청 발달이 많이 돼 있고 낮에 이렇게 낮이나 평일날 같은 때는 좋은데 이게 출퇴근 시간은 지옥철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잖아요.
네, 맞아요.
이게.
네.
지옥 같으니까 그 단어가 나온 거야, 지옥철.
네. 그러니까, 이 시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군중 속에 있으면 사람들이 그 자기가 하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감추잖아요. 사실은 보면은 이렇게 뭐 군중 속에 있을 때 막 이렇게 막 비집고 들어가서 막 이렇게 타고 막 앉아 있는데 어딘가에서 발이 나와서 내 앞에 쑥 와서 앉고 하는 이런 군중들의 그런 어떤 행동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런 유령들. <laughs> 그런 생각도 들고 또 이 까맣게 젖은 나뭇가지 위에 꽃잎들이라고 하니까 까맣게 젖었을 때 꽃잎이 진짜 예쁘거든요. 아시죠? 이렇게 나무가 까맣게 젖어 있을 때 꽃의 색깔이 더 도드라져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게 보여요. 그 꽃이 느껴지는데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뭔가 되게 많은 것 속에서 혹은 굉장히 도드라지는 것 속에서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보게 되는 그런 환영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가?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. 에즈라 파운드님께서 아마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시면서 아주 <laughs> 짧은 문구를 우리에게 주신 것 같습니다. 네.
이게 두 번째 행도 약간 긍정적인 말이 아니라 유령처럼 군중 속의 유령을 이제 그 이미지로 표현한 거예요. 이게 이제 나뭇가지 위에 꽃잎들은 까맣게 아름다운 게 아니라 까맣게 젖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젖은 나뭇가지 위에 꽃잎들이, 이 꽃잎들이 그 군중이라는 얘기가 전철 속에서 나온 이 아름다운 꽃잎들이 아니고, 예, 그렇게 이제 약간 그렇게 그것을 형상화 시켰는데 좀 그 나뭇가지, 그냥 나뭇가지의 꽃잎들 하면 되게 아름다운 꽃잎인데 이게 그 부사를 까맣게 젖은 이렇게 썼다는 것은 이게 그렇게 좋은 의미는 아닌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. 예. 네. 까맣게 젖은이라고 하니까,
이게. 그러니까 그 나무,
그러니까 군중 속에서의 유령도 부정적인 의미고, 까맣게 젖은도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고, 그래서 나뭇가지 위에 꽃잎들 자체가 사실은 우리 모두를 얘기를 한다는 말씀이시죠.
예, 이것도 부정적인 의미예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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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우리, 예, 예, 예,
군중이 우리니까 그 안에 나타나는 이 얼굴들, 위에 꽃잎들 이런 것 속에서 우리가 뭔가 생각해 봐야 된다. 그리고 막 생각난다. 여러 가지 이제 그 뒤에 문구를 하나도 안 쓰셨잖아요. 얼굴들, 꽃잎들 이걸로 남기셨으니까 내가 그 군중들 속에서 나타난 이 얼굴들에 대해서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쪽은 내가 생각하는 <laughs> 거죠. 그쵸?
예.
부정적인 의미라고 한다면은 뭐 이렇게 부정적인 이미지가 계속 떠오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아주 짧은 시, 네, 지하철 정거장에서 에즈라 파운드가 쓴 시였습니다. 네, 선생님께서 마지막으로 읽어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지하철 정거장에서 에즈라 파운드. 군중 속에서 유령처럼 나타나는 이 얼굴들. 까맣게 젖은 나뭇가지 위에 꽃잎들.
네. 짧지만 <laughs> 뭔가 큰 의미심장한 마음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시였습니다.
예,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
네, 오늘도 저희가 이제 이렇게 네 가지의 시를 저희가 봤습니다. 시의 여러 가지 다 의미들이 다 다르고 또 생각하는 관점과 포인트가 다 다른 것 같아요. 그런데 오늘 저희가 주로 저희가 이제 오늘을 살며 시를 보며 주로 생각하는 것들이 사람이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. 사람이 곧 길이고 <laughs> 사람이 곧 사랑이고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. 어느 사물에서나 어느 무엇에서나 다 그 안에 사람이 깃들어 있다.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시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정진홍 시인 선생님의 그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 들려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김수영 시비가 어딨냐면, 저는 도봉산 있잖아요. 전철역 도봉산역에서 내려가지고 올라가는 길에 있어요.
네, 네.
수풀에 이렇게 쌓여가지고 올라가는 입구에 이제 그 김수영 시비가 이렇게 그 풀이라는 시가 있었나? 아니 무슨 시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그 시비가 거기 있어요. 한번 나중에 도봉산 가실 분 있으면 이 시비를 보는 것도 이제 좀 의미가 있거든요.
네, 맞아요. 네. 아, 맞습니다. 네. 12 도봉산 올라갈 때 네, 12를 한번 보시면서 김수영 시인의 시를 <laughs> 읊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어렵잖아요. 풀이 눕는다, 바람보다 더 빨리 눕는다, 뭐 바람보다 빨리 일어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.
대단한 풀이죠, 그냥.
<laughs> 네, 엄청 위대한 풀.
오감이 뛰어난 풀이죠, 그냥.
네, 위대한 풀.
근데 이제
오늘도 위대한 풀들 여러분들께 <laughs> 박수를 보내드리면서 네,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